글이 많은 책을 읽어주면 지루해하는 아이에게 어떻게 책을 읽어주면 좋을까요? 먼저 그림을 보며 이야기에 흥미를 갖게 하고 느낌을 이야기 나누며 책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유아가 책 읽기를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글의 양이 많은 책을 부담스러워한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많은 부모들이 단지 유아의 연령을 기준으로 책을 선택하곤 합니다. 가령 유아가 7세라면 당연히 글의 양이 많은 그림책을 골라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연령에 맞는 독서 수준은 참고사항일 뿐 개별 유아의 이해 수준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단순히 글의 양이 많아 유아가 책 읽기를 지루해한다면 먼저 그림을 감상하고 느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책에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처음부터 책의 지문을 모두 읽어주려고 하지 말고 이야기의 흐름만 이해할 수 있도록 내용을 간략히 전달해주고 차츰 글의 양을 늘려가며 책을 읽어주면 좋습니다. 유아가 책을 받아들이는 속도에 맞춰 차근차근 책 읽기를 진행해주세요. 유아 시기의 마지막 여름방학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요? 가족과 즐거운 추억을 쌓고 유아가 평소 관심을 가졌던 분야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세요. 여름방학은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고 다음 학기를 준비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특히 취학 전 마지막 여름방학은 유아에게 더욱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기회죠. 평상시에 할 수 없었던 체험을 하고 유아가 관심 있어 했던 것을 배우며 학습에 대한 재미를 느끼도록 해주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어 가족과 함께 캠핑을 가거나 유아가 취미활동으로 할 수 있는 악기나 춤을 배워보는 것도 좋죠. 또 초등학교 1학년 교과서에 나오는 장소를 미리 견학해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깨지지 않도록 방학 중이라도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방학 중에 또래의 동네 친구들과 자주 어울리게 하거나 친하게 지내는 같은 반의 친구를 초대해서 교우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도 좋습니다. 나이 차가 나는 두 아이에게 잠자리 동화책을 읽어주는데 쉽지가 않아요. 어떻게 하면 두 아이 모두에게 유익한 책 읽기 시간이 될까요?
두 명의 유아에게 따로따로 시간을 내어 책을 읽어주세요. 자녀들이 읽어달라고 하는 책이 다르면 그만큼 곤란할 때도 없죠. 특히 자녀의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면 그림책에 대한 이해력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책을 읽어주어야 할지 고민이 이만저만 아니죠. 이럴 때는 두 명의 유아에게 따로따로 시간을 내어 책을 읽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엄마 아빠가 유아를 한 명씩 맡아 눈을 맞추면서 책을 읽어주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죠. 나이 차이가 나는 두 명의 유아에게 같은 책을 읽어줄 경우 유아의 인지 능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책에 대한 흥미를 잃을 수 있어요. 한 명의 유아가 다른 활동을 할 때 다른 한 명에게 책을 읽어준다든지 한 권씩 번갈아 읽어주는 등 계획을 세워 진행해 보세요. 책을 읽어주는 것은 부모의 사랑을 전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반드시 두 명의 유아에게 부모의 사랑을 골고루 나눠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소극적인 성격이라 또래 엄마들과 교류가 없어요. 우리 아이의 사회성에 영향을 미칠까 걱정이 돼요. 일상생활에서 유아에게 본보기가 되는 행동을 보여주며 올바른 사회성을 길러주세요. 유아가 커가며 또래 부모들과 서로 교류하고 친밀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사회활동입니다. 하지만 소극적인 성격으로 또래 부모들과 잘 어울리지 못한다고 해서 유아에게 너무 미안해하지는 마세요. 단, 유아의 올바른 사회성을 길러주기 위해 부모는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웃을 만났을 때 반갑게 인사하는 모습, 어려움에 처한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도와주는 모습 등 부모는 유아에게 본보기가 되는 행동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유아의 행동 모델인 부모가 타인과 좋은 관계를 맺는 사회적 능력을 보여주면 유아도 건강하고 긍정적인 사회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